수련 그앤이라고 알아? 딜라인 잘리는 거 봤어 수정이? 프리즘 전주곡 이번 판 고점 한번 야무지게 봐야지. 템이 두 개인 판이고요. 파보는 거짓말 안해. 파보는 거짓말 안해. 다른 애들 싹 다 거짓말 쳐도 파보는 거짓말 안해. 행장도 거짓말 안 하긴 해. 대신 아내가 맞지 않냐고? 그걸 꼬치꼬치 그거 어? 뭐라 하냐. 제이스 겹쳤죠? 네. 헤비급 할게요. 근데 마법사는 거짓말 하더라. 카르마 한 장도 안 나오더라. 마법사는 거짓말 안 하는데 카르마가 거짓말해. 대호야, 나 하루 만에 이백 점 떨궈서 롤체 접었다. 그 여자친구한테나 가족한테 얘기하세요. 저한테 얘기하지 말고. 뭐 어쩌라고. 마법사 그 정도냐고? 마법사 무난한 덱이지. 없으면 어디서 얘기하냐고? 없으면 여기서 얘기해. 없으면. 없어서 태호한테 말한 거 아니냐고요? 왜 그러냐 너네. 그러지 마라. 마음이 아프긴 하네. 괜찮음. 나도 여자친구 없음. 그 부모님은 있어요? 아, 이거 패드립인가? 미안합니다. 아, 내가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얘기했어가지고 물음표가 아니라, 아니야, 미안합니다. 이건 진짜 논란이라고요? 그 정도인가? 아, 뭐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닌가? 아니, 쇼진 블루는 별로 안 좋은데 템이. 하나 더 먹어야지. 이거 세 개 먹어서 이백 칼로리니까. 레몬 젤리거든요. 레몬 젤리? 이거 존나 맛있어요. 음, 마이. 무한궁 바로 싸냐고요? 무한궁 못해. 구렙을 못 가. 으! 와따따 뚜야야. 김태호의 피지컬. 모든 억까를 이겨내고 김태호의 피지컬. 게임 존나 쉽죠? 자, 에제 메칼라 에제. 육마법사로 안 돼? 미친 새끼! 아, 저 저번 판에 카르마 슈발 팔렙 육십 원 써도 안 나오던 새끼가 본래만 이러고 있네.
우린 성장했습니다.
꺼져. 당신이 괴물을 키웠다고. 당신이 최고야? 내가 최고야. 당신이 짱이야? 내가 짱이야. 행장이라고? 당신. 아니, 나 존나 잘하는데? 카르마 스킬 바뀌면 꼼짝 못해. 카르마 스킬 바뀌면 꼼짝 못해. 아, 일 등 만나야 되는데 좁혀야 되는데 이 새끼. <gasps> 야, 이거 먹으면 팬티 벗음. 이거 먹으면 팬티 벗음. 응, 못 먹어. 됐냐예요? 입고 있었냐고요? 그러면 입지. 그러면 안 입냐. 오수정이라는데? 언제부터 만들었니? 삼 다시 삼에 만든 것 같은데? 아, 사기 그만 쳐. 뭐 특배도 뽑았어. 그만해 이 새끼야. 야, 알이 안 나온다 나. 야, 알이 무슨 뭐 일곱 장이야. 미친놈인가 이거? 내가 봤는데 안 입고 있었다고요? 개소리야. 입었는데. 방금 확인했어. 무슨 색이냐고요? 그거는 부끄러운데? 하얀색인데 중앙만 노란색이야. 너 경고. 경고를 듣지 않는다면 홍매음으로 신고하겠어.
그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니, 얘 왜 안 만나요? 피백 풀연승이네? 몰았나봐. 아, 그만해라. 뭐 자이라 뽑았어. 아, 그만해. 진짜 그만해.
우린 할 수 있어요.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
누상이냐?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 정의의 응징.
<coughs> 마법사 탱커에서 별로 안 좋아.
우리가 감
신체 바꾸기가 더 낫지. 신체 바꾸기 한 다음에 나중에 그엔한테 그걸 주는 게 낫죠. 무한한 힘 괜찮은데? 아, 근데 템이 너무 많은데 그러면? 수련 조싹이거든 마법사는. 그엔한테 반끝 모렐로 수은 하나 주면 되겠다. 반끝 모렐로 수은? 막템은 크게 상관없는데. 야, 마법사 좋다. 너무 좋은데요 마법사? 일단 모렐로부터 만들고 방파로 막 이렇게 뺄 수 있잖아. 내셔도 되고. 내셔가 제일 좋겠다. 반끝 내셔 모렐로. 일단 벨트 먹고. 오레벨 원하는 사고 뽑으야 어떤 덱이든 좋은 거 아니냐. 아, 알았어. 네 말이 맞아. 연승 쭉쭉 밀어요. 저 카르마 팔 때까지 전 유미를 사놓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바루스를 가잖아요. 카르마 안 팔잖아? 앞으로 두 턴 안에 카르마 안 팔잖아? 저는 바루스도 살 겁니다. 내 역린을 건드려버린 거지 제가. 그 엔템 준비합시다. 거학으로도 뺄 수 있어요. 어, 필 나왔다. 내가 죽이면 끝 아니야? 어이구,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<laughs> 너무 슬퍼. 목숨 하나만 더 있었으면 팔 등 안 했을 텐데. 잘 가세요. 멀리 안 갑니다. 찬찬 카타야? 야, 저건 좆대는데? 어, 나 근데 어떡하지? 그엔이 카타를 못 이기는데? 영원히 못 이겨, 쟤. 그엔 이성 찍어도 안 돼요, 저거. 그냥 상성이 안 돼서. 나오셨네? 이게 그엔이 스킬 여섯 번 돌리면 다 죽거든? 마법사 덱은? 근데 그엔이 카타를 못 이겨. 아, 쟤가 일 등 하진 않겠지. 쟤 잡는 사람이 나오겠지. 뭐 수정이나 뭐 이렇게 있잖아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십 렙을 가야지 이어지든가 할 텐데. 방금 안 나왔으니까 돌리고, 일단 거학 하나 빼주고, 그리고 모렐로. 아, 그리고 적투 별로 안 좋은데 쇼진을 여기서 빼가지고 쇼진을 줍시다. 블루 적투가 궁합이 잘 맞으니까. 여기 갑시다. 얘다 수련이야. 아, 존나 세지 그냥. 말이 안 되지. 그냥 수련 그엔 데미지 팔천육백. 잘생겼어요 태호 형 감사합니다. 얘 어떻게? 오케이 이김? 십 렙 가도 이겨지긴 함? 얘는 내가 개털죠. 뭐 페스트 구렙 가도 수련 그애는 달라요. 수련 그애는. 이제 딜라인 피 보세요. 딜라인 피 봐. 지금 반피 다는 거 봐요? 보여요 지금? 딜라인 피? 졌는데? 아, 쟤한테 졌어? 아, 수정한테 졌어? 수정이한테. 막각 버리고 이쪽으로 이사갈까? 좆됐다. 아, 그 애는 왜 사열 챔피언이 아닌 거야? 아, 저 새끼 누가 좀 잡아봐. 고연포를 넣어주라고요? 그래도 삼열이라서 따여요. 고연포 저집이 들어와야지 안 따요.
고통이 곧 나의 힘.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고.
카르마 안 나와? 카르마 안 나와?
난 할 수 있어요.
나왔네? 자, 십렙 갑시다. 아, 내가 캐제한테 지겠냐고. 어! 진짜 짜증나게 하지마. 팔렙 케이트 제, 제이스? 지겠냐고요. 어씨. 빠들꽁꽁. 왜 이성이라고. 아, 수정아, 쟤 좀 패봐. 그렇지. 아, 잘, 잘했어. 수정아. 수정아, 한 대만 더 때리자. 한 대만. 한 대만 더 때리자, 수정아. 수정아, 잘하고 있어. 우리 수정이 예뻐. 우리 수정이 이쁘다. 아이고, 우리 수정이 이쁘다. 수정이 좀만 힘내볼까? 음. 수정아, 근데 아파도 참아야 돼. 내가 딱콩 한번 할게. 수정아. 왜 이렇게 수정이한테 찝짝대냐고? 수정이 예쁘잖아. 수정아, 수련 그앤이라고 알아? 딜라인 잘리는 거 봤어, 수정이? 아, 봤으면 이제 나가. 어. 수정아, 그 카타 좀 잘 잡아봐. 근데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, 카타가 아직 칠 전사관이 안 됐다는 사실. 그 애는 존나 세다고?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
내가 말했잖아, 이거 세다고. 왜 말을 안 믿어? 내가 세다고 했잖아. 어이구, 칠 전사관이에요? 땄거든? 근데 타고 넘어와. 그게 문제. 근데 그 전에 잡을 수 있어? 어? 어?
닥치래. 아니 수정아, 네가 이겨야 된다. 저 답답한 새끼 진짜. 그럼 내가 이길게. 카타가 오른쪽으로만 안 오면 돼. 수정이는 나가 있어. 내가 할 테니까. 방금 앞에 카르마요. 스톱 넣었고 반대로 콩콩으로 방금 빼고. <laughs> 아, 나 수정이나 패야겠다. 아, 수정아 일로와. 너 좀 맞자. 어, 수정이, 수정이가 와. <laughs> 어, 수정이가 맞자. 어, 수정이가 맞자. 아, 미안하다, 수정아. 내가 너 때리기 싫었거든? 근데 너가 맞아야 돼. 어, 너가 맞아야지 내가 살아. 수정아 일로와. 나는 약한 자만 괴롭혀. 나보다 강한 자는 때릴 수 없으니까. 빨리 꽁꽁! 수정이 이렇게 됐었어? 수정이 삼 대 오백 치는구나. 어. 두지에 죽어서 나랑 만나자. 아, 못 이긴다니까. 얼음도 없었다 이 말이야. 카무사리 핑. 너를 안 쳐주나? 핑. 도시나 까잡스래. <laughs> 카무사리 이지랄이라니 말을 그렇게 하냐.